네, 이번에 분석해볼 종목은 포바이포입니다. 자, 포바이포가 오늘 갭상승으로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 안타깝게도 매수세가 얼마 들어오지 못하고 고스란히 밀렸단 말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8%를 기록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많은 분들이 불안해 하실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들 여기서 이 전체적인 흐름을 보신다면 절대 불안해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을 알게 되실 겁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 통해서 이 포바이포의 주가 전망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자, 오늘 LG가 메타랑 손을 잡고 AI, XR 동맹을 맺는다라는 소식이 들리면서 포바이포를 비롯해서 이 메타버스 관련주들이 들썩였는데요. 하지만 여기서 상승세를 이어가지 못하고 고스란히 주가가 밀렸습니다. 지금 이 XR 관련주들이 비전 프로 출시 이후에 한 차례 이렇게 상승을 했다가 하락하는 사태를 맞이했는데, 일단 이번에 출시한 비전 프로가 생각보다 시장의 반응이 그렇게 좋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XR 시장은 굉장히 유망한 시장으로 떠오르고 있고, 아직 초기 시장이기 때문에 시장 확장 가능성이 얼마든지 있는 그런 분야이죠. 자, 여러분들 예전에 스마트폰 출시했을 때를 생각을 해보면 너무 느린 인터넷 속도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 스마트폰에 대해서 좀 회의적으로 본 것도 맞습니다. 하지만 점차적으로 발달을 하면서 뭐 어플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발달을 하고 인터넷 환경도 발달이 되면서 이 스마트폰이 지금 안 쓰는 데가 없게 되었죠. 지금 XR 역시 마찬가지예요. 지금 콘텐츠도 부족하고 여러 가지 단점이 있지만 이제 막 도래 단계이기 때문에 이런 단점이 있는 거고, 이것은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적으로 사그라질 문제고, 이 XR 관련된 기기들은 점차적으로 보급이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포바이포에 대한 기대감이 어느 때보다 큰 상황이고, 오늘 같은 경우엔 이렇게 갭상승을 시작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밀릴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오늘 시장이 그렇게 받쳐주는 시장은 아니었어요. 오늘 시장 상황을 보면 전체적으로 하락 추세에 있었고 시장이 마이너스 1%가 넘게 빠질 정도로 급락한 시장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수세들이 쉽게 들어오지 못하는 환경이었고 웬만한 종목들을 밀렸단 말이에요. 자, 이 포바이포 역시 마찬가지로 분차트상으로 보시면 장 초반에 이렇게 매수세들이 들어왔다가 그 뒤로 반등 한번 제대로 못하고 주가가 이렇게 하락을 한 뒤에 여기서 지지를 받으면서 움직였던 것을 볼 수 있죠. 자, 이게 어떤 것을 의미하냐면, 그러니까 매수세가 초반에 들어오면서 호재가 나오면서 갭상승을 시작을 했지만 추가적인 매수세가 달라붙지 않으면서 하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쯤 하락을 하니까 급매물들이 나오지 않고 어느 정도 버텨주면서 끝났다는 거예요. 시장은 계속 하락함에도 불구하고 말이죠. 그러니까 이 매수세랑 매도세가 제대로 싸워보지도 못하고 지금 매수세가 물러났다라고 보면 되는 거고, 아직까지 매수세들은 살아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언제든지 달려들 수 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거기다가 오늘 갭상승으로 시작을 하면서 여기 있던 물량들이, 기존에 물렸던 물량들이 일시적으로 나온 영향도 있어요.
그래서 이 매물들 소화하느라고 어느 정도 움직임을 보인 거지 매수세는 여전히 살아있고 오늘 거래량도 많이 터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게 걱정할 만한 상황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호재가 나올 것도 많고 이 테마 자체가 살아있는 테마이기 때문에 앞으로 호재에 따라서 전고점을 뚫고 다시 한번 올라가는 것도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다는 겁니다. 그것도 시간 문제인 거죠. 그렇게 봤을 때 자, 기존 전고점인 여기 25,000원까지는 충분히 올라갈 수 있고 여기 매물도 그렇게 강한 게 아니기 때문에 여기만 뚫고 나면은 그 위로는 마땅한 매물이 없어서 얼마든지 상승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25,000원에서 조정 거치는 거 여러분들이 생각해 두시고 신고가 갱신하고 분명히 다시 한번 여기까지 올라갈 테니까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매수 타이밍 이런 거 잡아가지고 확실하게 수익 보시면 돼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럼 앞으로 또 어떻게 매수 타이밍 잡을지 제가 많은 분들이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지속적으로 영상을 찍으면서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말씀을 드릴 건데요. 자, 지금 아직 살아있는 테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매도할 필요 없다. 다시 한번 매수 타이밍 잡아가서 여러분들 분명히 큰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다만 지금 바닥에서부터 세력들의 매집이 끝난 이후에 올라왔기 때문에 어느 정도 더딘 움직임을 보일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이런 종목들 주목해야 되는 시점이 이런 저점이나 이런 눌림목 구간인데, 이 포바이포는 어느 정도 저점 눌림목 구간이 지났지만 지금 현재 이런 저점에 있는 세력들이 매집이 끝난 종목이 하나 있어서 제가 그 종목 잠깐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저희 구독자분들이랑 매집을 진행 중인 종목이고, 이 종목이 세력들의 매집이 끝났기 때문에 한번 슈팅이 나오면 최소 2배 이상은 갈 종목이기 때문에 이 종목 놓치면 아쉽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종목 챙겨가시라고, 이 종목 챙겨서 3월부터는 기분 좋게 시작하시라고 종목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종목 공유 드리기 전에 아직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제가 어떻게 종목을 선정하는지 잘 모르시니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건데요. 우리가 아무리 이 같은 종목을 매매하더라도 누구는 수익 보고 누구는 손실을 볼 수 있습니다. 아무리 역대급 상승을 보여줬던 종목도 우리가 이 매수 타이밍을 놓친다면 손실을 주는 나쁜 종목이 되는 겁니다. 예로 들어서 23년 역대급 상승을 보여줬던 금양이라는 종목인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23년 1월부터 7월까지 6개월 만에 무려 8배 가까운 수익을 주는 종목이에요. 하지만 이런 종목도 잘못된 타이밍에 들어가면은 마이너스 40%라는 손실을 볼 수 있는 종목입니다. 결국 우리가 이 매수 타이밍을 놓친다면 이 종목은 손실을 주는 나쁜 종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확실하게 수익 내는 법을 알아야 되는데, 그 타이밍을 선정하는 게 바로 세력들의 패턴에 달려 있습니다. 저도 이 세력들의 패턴을 모를 땐 항상 고점 부근에서 매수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마음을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오랜 시간 이 패턴들을 연구를 했고, 그래서 제가 선정한 기준에서 세력들의 패턴이 나오는 종목들을 모아서 키움증권에서 제공하는 성과 검증기를 돌려본 결과 2개월 만에 시장 대비 8%, 1%라는 초과 수익을 얻을 수 있었고, 이 종목들 중에 무려 75%나 올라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몇몇 종목들은 정말로 이렇게 무서운 상승세를 보여주면서 큰 수익을 얻어갈 수 있었던 거죠. 제가 이런 종목들을 타이밍 맞게 선정을 해서 문자바다라는 사이트를 통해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문자로 이 내용들을 전달드리고 있었는데요. 12월 12일에 제가 네오셈이라는 종목을 4,800원 이하로 매수해라 이렇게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문자를 드렸고, 그 사유도 간단하게 적어서 보내드렸습니다. 그래서 발신번호 보시면 010-8248-5878 상단에 적힌 번호랑 동일하죠. 총 200분이 받아보셨는데, 그러니까 네오셈을 이날 매수에 들어갔고 그 후로 주가가 급등해서 이렇게 3배 이상의 수익을 얻어갈 수 있었습니다. 네, 이 종목뿐만 아니죠. 제가 1월 19일에는 어보브 반도체 12,500원 이하로 매수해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그러니까 어보브 반도체 같은 경우엔 한번 이렇게 상승한 이후에 눌림목을 만들어줄 때, 그리고 다시 상승하기 직전인 요 시점에 제가 문자를 보내드렸고, 그 후로 주가가 급등해서 고작 4일 만에 무려 2배나 되는 수익을 얻어갈 수 있었습니다. 제가 대표적으로 크게 올라간 종목들만 보여드렸고, 뭐 20%, 30% 올라간 종목들도 많았지만 시간 관계상 이런 것들까지 전부 보여드리진 않을 거고요. 그래서 제가 세력들의 패턴이 보이는 종목들을 확실한 타이밍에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있고, 자, 이런 종목들을 영상으로 말할 수 없는 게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들어오면서 이 세력들의 패턴이 깨지게 되면 세력들이 물량을 모아간다라고 해서 빨리 갈 수 있는 종목도 늦게 가기 때문에 제가 어쩔 수 없이 문자로 전송을 드리고 있고요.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린 이유가 이 주식을 하면서 혼자 매매한다는 게 상당히 외롭고 힘든 싸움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러 사람이랑 소통하면서 매매하고자 유튜브를 시작했는데 이 구독자가 쉽게 늘지 않아서 여러분들한테 이런 혜택을 제공하면서 빠르게 채널을 키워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구독 버튼 누르고 구독이라고 문자로 남겨주신 분들께 문자 목록에 추가해드리고 있고, 참여해주신 분들께는 무료 추천 종목과 요청하신다면 종목별 분석 리포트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화나 카톡은 되지 않고요. 제가 문자만 받고 있으며 잘 때는 무음으로 해놓고 있기 때문에 심야 시간에도 언제든지 문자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뭐 혹시 이상한 종목 보내줄까봐 걱정되시는 분들 있으실 텐데, 자, 이거 바로 매수하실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딱 일주일만 어떤 종목을 주는지 그리고 그 종목들이 어떻게 되는지 확인해보고 아니다 싶으면 구독 취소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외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더 이상 문자 보내지 않겠습니다. 저도 자신 있으니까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이렇게 혜택을 드리려고 하는 거고, 뭐 여러분들이 이렇게 문자 보내는 게 조금 귀찮을 수 있겠지만 이게 뭐 돈 드는 건 아니잖아요. 하지만 이런 작은 행동이 여러분들한테 수익으로 이어질 수 있는 놀라운 혜택이 될 겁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참여하고 있고 저번에 할까 말까 고민하셨던 분들 솔직히 이렇게 올라간 종목들 보면은 속이 상하잖아요. 자, 이렇게 타이밍 나오는 종목들 계속 나오고 있으니까 이런 것들 놓치지 마시고요.
나중에 구독자가 많이 늘어나면 사실 이런 것도 제공해드리기 제한돼요. 그래도 저희 채널의 초기 구독자분들한테는 확실하게 혜택을 제공해드릴 테니까 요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이렇게 문자로 인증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